안녕하세요, 유보람입니다. 소리를 들을 수 없는 분들은 소리 끄고 자막만 보고 따라오셔도 괜찮아요. 셔츠 입은 분들은 단추를 풀고 의자 앞쪽으로 이동해서 살짝 걸터 앉을게요. 손으로 의자를 편안하게 잡아보고 마시면서 가슴을 끌어올리고 고개를 뒤로 젖히고 내쉬면서 고개를 아래쪽으로 숙여볼게요. 둘 마시고 들어올리고 내쉬면서 편안하게 숙여보고 셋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오고 제자리로 오고 손을 풀어주고 이제 등 뒤에 있는 등받이를 두 손으로 잡을게요. 그 다음에 가슴을 조금 더 앞으로 내밀면서 시선 멀리 하늘 사십오 도 정도 바라보고 하나, 둘, 셋. 어깨를 시원하게 열어주세요. 넷, 다섯. 돌아오고 오른손으로 왼쪽 허벅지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왼손으로 등받이를 살짝 잡고 팔을 이용해서 가볍게 회전하고 하나, 둘, 시선 측면 보고 셋, 넷, 다섯. 마시면서 돌아오고 자, 왼손으로 오른쪽 허벅지 잡아주고 오른손으로 등받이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돌아오고 이번엔 좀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 두 손을 모두 이용해서 등받이를 좌우 측면을 잡아주세요. 다리 편안한 곳에 두고 회전하면서 하나, 시선 뒤쪽 바라보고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돌아올게요. 반대쪽 두 손으로 등받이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돌아오고 자, 오른팔을 등 뒤로 보내서 왼쪽 팔꿈치 위쪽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어깨 낮추고 정면 바라보고 하나, 왼손을 조금씩 더 앞으로 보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손을 이제 풀어줄게요. 반대쪽 왼팔을 등 뒤로 보내서 팔꿈치 위쪽을 잡아보고 오른팔을 조금씩 더 앞으로 보내면서 하나, 둘, 몸 회전하지 않게 셋, 넷, 다섯. 돌아와서 풀어주고 자, 이제 왼손은 의자 아래쪽을 잡아주고 오른손은 허리에 짚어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왼팔을 이용해서 몸을 조금 기울여 볼게요. 하나, 시선 가슴 정면 바라보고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돌아오고 오른손 의자 잡고 왼손 허리 짚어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기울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돌아오고 자, 이제 등 뒤에서 이렇게 깍지를 끼우고 손바닥은 열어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숙여볼게요. 팔을 하늘로 좀 끌어올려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돌아오고 이제 손을 풀고 두 다리를 모아줄게요. 그리고 앞으로 편안하게 숙여보세요. 그리고 팔꿈치를 잡을 수 있으면 가볍게 잡아보고 목과 어깨 힘을 풀고 잠깐 휴식하듯이 하나, 둘, 셋. 복부의 몸을 걸쳐 얹은 느낌으로 넷, 다섯. 마시면서 돌아오고 이제 두 손을 밑으로 이렇게 보내서 팔꿈치를 잡아볼게요. 그 다음에 고개를 들고 허리를 펴주면서 하나, 둘, 허리를 최대한 곧게 뻗어보세요. 셋, 넷, 다섯. 자세를 풀고 편안하게 돌아와서 수고하셨어요. 지금까지 위보람이었습니다.